자, 생명과학 일 스물한 번째 시간으로 체온 조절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서도 계속 그랬듯이요. 우리 항상성 조절의 최고 중추가 시상하부이고 신경계와 내분비계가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그리고 오늘 배우는 체온 조절 또한 뭐다? 어, 조절의 중추가 시상하부다라는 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체온 조절의 기본 원리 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에서는요, 우리 몸에서 생명활동에서는 효소가 관여하고 효소의 활성과 기능이 온도에 영향을 받는다. 그리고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죠. 그죠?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몸에서 물질 대사를 하는데 효소가 관여한다라는 거 들으셨죠? 근데 이 효소는 온도에 민감합니다. 어, 어, 극단적인 예로 우리 몸에서 체온이 약 이 도 정도만 올라가면은 효소의 활성이 막 떨어지기 시작해요. 효소의 기능을 점점 잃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힘들고 아픈 거잖아요. 예, 그만큼 어, 체온은 중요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체온은 어, 열 발생량과 열 발산량을 조절하여 이루어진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걸 설명하면요, 우리 몸에서 체온, 체온을 조절한다라는 거는 두 가지에 의해서 조절이 된다는 거죠. 하나는 열을 발생하는 정도, 열 발생량, 즉 열 생성량이죠. 그 다음에 열 발산량, 열을 배출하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열 발생량, 열 발생량은 우리 몸에서 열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조절, 그러니까 얼마나 더 많이 만드느냐. 그 다음에 열 발산량 같은 경우는 얼마나 조금 내보내느냐, 이렇게 조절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 체온이 높을 때랑 체온이 낮을 때를 비교해보면 이렇게 비교할 수가 있겠죠. 체온이 높을 때는 열 발생량이, 음, 열 발생량을 줄여야겠죠. 그죠? 그리고 열 발산량, 나가는 열은 많아야겠죠. 체온이 많은, 체온이 높으니까. 반대로 체온이 낮을 때는 열 생, 생성량, 그러니까 열 발생량은 늘어나야 되고, 그 다음에 열을 배출하는 열 발산량은 줄어야겠죠. 그죠? 이렇게 여러분이 아, 이런 원리로 조절하는구나 라는 거, 너무 상식적인 내용이니까 이해하시고요. 다음, 그래서 이제 체온 조절을 어떻게 하느냐를 보시면, 우리 몸은 일정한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신경계와 호르몬을 이용해 열 발생량과 열 발산량을 조절합니다. 신경계의 호르몬을 통해서요. 이들은 음성 피드백에 의해 조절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일정한 체온이라는 게 사실 우리 몸은 약간 삼십칠 도 정도죠. 그러니까 삼십 점 오 도에서 삼십칠 도 정도를 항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신경계는 교감신경, 그리고 일부, 일부, 어, 보조적으로 체성신경이 이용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호르몬. 호르몬은 우리가 앞에서 배운 티알에이치, 티에스에이치, 티록신에 의한 어, 조절이 일어납니다. 이거는 이따 설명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열 발생량은 이제 호르몬, 호르몬에 의한 열 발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신경에 의한 열 발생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열 발산량은 피부 근처 모세혈관의 확장과 수축에 의해서 열 발산량을 조절합니다. 즉 피부 근처에 흐르는 혈액의 양을 늘리느냐, 모세혈관이 확장되면 혈류량이 늘어나서 어, 피부 근처에서는 음, 당연히 어, 열 발산량이 증가하겠죠. 피부 근처 혈액이 많이 흐르니까요. 반대로 피부 근처에 어, 혈관을 수축하게 되면은 혈류량이 줄어서 당연히 어, 밖으로 나가는 열이 줄게 되겠죠. 다음 음성 피드백은 우리 몸에 알고 있는 티알에이, 티알에이치, 그 다음에 어, 티에스에이치, 티록신에 의한 조절 방식이 음성 피드백에 의해 조절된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세부적으로 설명해 볼게요. 어, 체온 조절 과정에서 교감신경과 호르몬 예, 어, 있는데요. 자, 교감신경입니다. 교감신경은요, 어, 혈관에 분포되어 있습니다. 모세혈관, 우리 피부 근처 모세혈관에 확장과 수축을 조절한다. 뭐와 뭐를 조절하냐면 확장과 수축을 조절합니다. 확장과 수축을 조절하는데요. 근데 여러분이 어, 헷갈려 하실 수 있는데요. 모세혈관은 우리가 알고 있는 피부 근처에 있는 모세혈관 있죠. 이 모세혈관에는 교감신경만 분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부교감신경은 분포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의 확장과 수축은 전부 다 뭐에 의해 조절되냐면 교감신경에 의해서만 조절됩니다. 즉 교감신경의 활성 정도, 활성 정도에 따라 어, 혈관의 수축이 조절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즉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교감신경의 활성이 증가해요. 그러면 어, 모세혈관은 수축의 정도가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혈류량은, 그러니까 모세혈관의 직경이 좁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혈류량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열 발산량이 감소하게 되는 거죠. 반대로 해볼까요? 교감신경의 활성이 줄어들면 수축 정도가 줄어들게 되고 혈류량은 증가하고, 수축 정도가 증가하니까 확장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찌 보면, 그죠? 상대적으로 확장하죠. 그러면은 열 발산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조절을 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다음 체성신경인데요. 근육입니다. 어, 이 시상하부는요, 특이하게 근육의 긴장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직접적으로 조절하는 방식은 아니지만 간접적으로라도 근육의 긴장도를 조절해서 어, 우리 몸에서 이제 저온 자극, 그러니까 추울 때, 추울 때 근육의 떨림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네, 굉장히 특이하죠, 그죠? 그래서 어, 그 이걸 이제 일종의 이건 일종의 반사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체성신경에 의한 반사입니다. 헷갈리지 마시고 이거는 체성신경에 의한 반사라는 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교감신경이 작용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이거는 시상하부가 조절합니다. 시상하부가 근육의 긴장도, 그러니까 근육의 떨림을 유도할 수 있다는 거죠. 유도잖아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한다기보다는 간접적으로 이렇게 근육을 떨리게 해서 어, 몸을 바들바들 떨게 떨어서 그 열 생성량을 조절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기는 열 생성입니다. 알겠죠? 열 생성을 유도하는 방식이고요. 알겠죠? 네. 다음으로 우리 세 가지 호르몬 티알에이치, 티에스에이치, 티록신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호르몬에 의한 조절인데요. 어, 티알에이치, 티에스에이치, 티록신은요, 음성 피드백에 의해서 각각 조절이 됩니다. 네. 얘네들은 이제 전부 다 한 몸으로 생각하셔야 되니까요. 어, 세 가지 호르몬 반드시 기억하세요. 티알에이치, 티에스에이치, 티록신인데요. 티알에이치는 티에스에이치 분비 호르몬, 티에스에이치의 분비를 촉진하는 호르몬이고요. 티에스에이치는 갑상샘 자극 호르몬, 갑상샘, 갑상샘이라는 음, 샘을 자극해서요. 그 내분비샘을 자극해서 티록신이라는 호르몬의 분비를 자극합니다. 어, 잘 보시면은 여기 음, 자, 에이비씨로 나눌 건데 음, 여기 나와 있는 A는 내분비샘을 의미하고요. B는 표적기관, 그 다음 C는 역할입니다. 자, 어떤 역할이 있는지 볼게요. 음, 티알에이치는 시상하부라는 곳에서 분비가 되고요. 그 다음에 뇌하수체 전엽의 표적기관입니다. 그래서 뇌하수체 전엽에서 티에스에이치의 분비를 촉진하는 역할을 하고요. 티에스에이치는, 티에스에이치는요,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가 되는데 음, 갑상샘에서 갑상샘을 표적기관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갑상샘에서 티록신이라는 물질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다음 티록신은요, 갑상샘에서 분비가 되고 표적기관은 온몸입니다. 온몸에 있는 세포에 작용을 해가지고요. 네, 물질 대사를 촉진하게 됩니다. 근데 물질 대사를 촉진하게 되면 우리가 어, 그 전에 배웠듯이 물질 대사 과정에서 물질 대사 과정에서 그 특히 이제 이화작용을 촉진하거든요. 이화작용. 음. 이화를 촉진합니다. 이화작용에서 우리가 반드시 뭐가 나와요? 열이 만들어지죠. 그죠? 열 에너지가 방출되잖아요. 열 에너지를 방출해서 우리 몸에서 체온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이거잖아요. 우리가 이제 그 앞부분에 배웠던 어, 이 내용입니다. 즉 시상하부에서 뇌하수체 전엽으로 티알에이치를 분비해서 어, 그럼 뇌하수체 전엽은 티에스에이치 분비가 촉진돼가지고 갑상샘에 영향을 주고 갑상샘에서는 티록신을 분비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나온 티록신에 의해서 이 티록신의 양이 증가하면 음성 피드백에 의해서 시상하부와 뇌하수체의, 뇌하수체에서 티알에이치와 티에스에이치 분비가 억제되는 음성 피드백이 일어난다. 그래서 얘네가 감소하고 티알에이치와 티에스에이치 감소하면 다시 티록신의 분비가 감소해서 이 티록신의 양이 항상 이제 조절이 되는 이 방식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걸 이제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 간단한 어, 그 모식도로 나타내 보면 시상하부가 있고 음, 뇌하수체 전엽이 있고, 자, 그 다음에 갑상샘이 있잖아요. 네, 갑상샘에서 뭔가를 분비를 하겠죠. 그죠? 네. 이때 이제 분비되는 호르몬을 보시면 어, 시상하부는 티알에이치, 뇌하수체 전엽은 티에스에이치, 갑상샘은 이 티록신을 분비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 티록신은 뭐를 촉진하냐면 물질 대사를 촉진하죠. 네, 물질 대사를 촉진하게 됩니다. 근데 이 티록신에 의해서 뇌하수체 전엽과 시상하부가 억제가 돼요. 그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티에스에이치와, 아, 티알에이치와 티에스에이치의 분비가 억제돼서 티록신의 분비가 감소하게 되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음성 피드백에 의해서 조절되는구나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음, 어, 원인에 의해서 발생한 결과, 티알에이치나 티에스에이치에서, 즉 시상하부와 뇌하수체에 의해서 발생한 결과, 티록신의 분비가 증가하는데 이 결과가 다시 원인을 억제하게 되는 음성 피드백 잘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앞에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우리가 체온 조절 기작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에서는요, 체온이 정상보다 높아지면 피부 근처 혈관이 확장하고 땀 분비를 촉진하여 열 발산량을 증가시킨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체온이 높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체온 조절은 열의 발생량과 열의 발산량을 음, 그 조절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열 발산의 관점에서 보면 당연히 체온이 증가해야겠죠. 아, 그, 그 열 발산량은 증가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몸에서는 땀 분비를 촉진합니다. 땀이 분비하면은 땀이 증발하면서 우리 몸의 체온을 뺏어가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교감신경의 활성이 어, 줄어듭니다. 줄어들면 피부 근처 혈관이 상대적으로 확장되, 확장되게 됩니다. 즉 수축의 정도가 줄어든다는 얘기죠. 피부 근처 혈관이 확장됩니다. 그래서 열 발산량이 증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체온이 낮, 체온이 높을 때 당연히 열 생성은 감소해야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티알에이치 그 다음에 감소하고요. 티에스에이치도 당연히 감소하고, 그 다음에 티록신의 분비 또한 음, 감소돼야 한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체온이 낮을 때인데요. 체온, 체온이 낮을 때는 당연히 열 생성량은 증가해야 되고, 근데 열 생성량 증가하기 위해서 어, 우리 교과서에는 골격근이 떨리도록 한다라는 것도 나와 있죠. 그 다음에 교감신경의 작용을 강화하여 피부 근처 혈관을 수축시켜 열 발산량을 감소시킨다. 자, 해당 내용도 한번 어, 음, 모식도로 나타내 보면요. 우리 몸에서 체온이 낮다. 어떻게 된다? 저는 열 발산량은 감소해야 된다. 나가는 열은 줄여야 되고, 그 다음에 열 생성, 열 생성량은 증가해야겠죠. 즉 열 발생량은 증가해야겠죠. 그죠? 그래서 열 발산량을 감소하기 위해서 우선 교감신경이 활성화됩니다. 교감신경의 활성도가 증가해요. 그러면 두 가지 일이 일어나는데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피부 근처, 피부 근처 혈관, 혈관이나 뭐 모세혈관이 수축하게 됩니다. 그러면 피부 근처 혈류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우리 몸의 체온이 어, 나가는 열의 양이 줄겠죠. 그 다음에 입모근이라고 있는데요. 입모근이 수축합니다. 입모근이 수축해서 어, 털이, 털이 곤두섭니다. 털이 많아지는 거 아니에요. 털이 곤두선다는 걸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입모근이 뭐냐면 우리 몸에서 이제 털을 감싸는 근육이에요. 이렇게 보면 털이 있잖아요. 근데 이, 이 부분, 여기를 이제 우리는 입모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입모근이 수축하게 되면, 이렇게 수축하게 되면은 털을 세울 수 있죠. 네, 그래서 우리 몸에서 뭐예요? 뭐가 생기냐면은 따뜻한 그 오리털 같은 이런 공기층이 생기게 됩니다. 털이 곤두서 서가지고요. 그래서 패딩을 입는 효과가 나타나죠. 네, 여러분 이제 패딩 입고 있는 건 아니지만 실제로 공기층을 만들어서 따뜻하게 해준다 라는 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열 생성의 관점에서 보시면요. 열 생성의 관점에서 보시면 음, 어, 호르몬의 역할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신경의 역할도 있는데요. 호르몬의 역할은 당연히 티알에이치 증가, 티에스에이치 증가. 그래서 티록신이 증가해서 우리, 우리 몸에 있는 물질 대사가 활성화되거든요. 그래서 어, 특히 이화작용이죠. 이화작용 활성화돼서 체온을 이제 열을 생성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시상하부에서 그 체성신경, 체성신경에 의해서, 어, 체성신경에 의해서 우리가 우리 몸의 근육의 떨림을 조절합니다. 근육이 떨리면 당연히 뭐예요? 우리 몸에서 열이 생성이 되겠죠. 그죠? 몸을 바들바들 떨어가지고요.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여기 나와 있는 이 호르몬에 의한 조절은요, 장기적 조절입니다. 우리, 우리 호르몬은 장기적으로 조절한다고 했잖아요. 그 지속시간이 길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체온 생성, 생성량을 장기적으로 증가시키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체온 조절 기작 봤으니까요. 네, 여기까지가 이제 여기 한번 읽어보시고, 여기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 체온 조절 기작을 어, 설명을 해봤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체온 조절 기작이고요. 어, 심화적인 내용은 여러분이 선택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어, 심화적인 내용에서는요, 온도 조절의 설정점이라는 게 있는데요. 우리 몸에서는 온도 조절 설정점이 존재합니다. 마치 그 보일러에서 온도 조절하는 것 마냥 그런 설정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몸의 설정점은 보통 이제 일반적인 상태에서, 건강한 상태에서는 삼십육 점 오에서 삼십칠 도 정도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어, 어떤 특정한 자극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이 온도 설정점이 오르거나 내릴 수 있습니다. 어, 기존 체온보다 설정점이 높아지면은 우리 몸에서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뭐라고 생각하냐면 원래 지금 내가 삼십육 점 오 도, 삼십칠 도 유지하고 있는데 내 몸의 설정점이 삼십팔 도로 올라갔어요. 어떤 특정한 자극에 의해서. 그러면 삼십팔 점, 삼십팔 도 정도가 되면, 삼십팔 도가 정도가 돼야 뭐예요? 내가 어, 체온, 내 체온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설정점이 올라가 버렸으니 지금 삼십칠 도는 뭐예요? 너무나 추운 거예요. 그래서 오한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실제 내 몸의 온도는 삼십칠 도인데 삼십칠 도니까 정상 온도지만 어, 설정점이 올라갔기 때문에 뭐예요? 내 몸에서 보일러를 가동합니다. 예. 춥다고 느껴야 되니까, 춥다고 느껴요. 그러면서 이해 가시죠? 아, 그러니까 체온이 낮아졌다고 느껴요. 그래서 체온이 낮을 때 나타나는 이 체온 조절 기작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요. 반대로 이제 그 우리가 체온을 일으키는 요소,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이제 질병 같은 거 있거든요. 우리가 막 몸살 났다고 하면은 막 다른 막 균이 침입하면 몸에서 막 열을 내잖아요. 그게 이제 체온 설정점을 높여서 그래요. 예. 근데 이런, 이런 요소가 사라지면은, 어, 이런 요소가 사라지면 몸에서 어떤 상태냐? 뭐예요? 갑자기 이제 내 몸이 삼십팔 도까지 올렸는데 다시 온도를 삼십칠 도로 내렸으니까 뭐예요? 체온이 높다고 느낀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당연히 온몸에서 뭐예요? 혈관이 확장되고, 그죠? 그래서 막 땀나고 그래가지고 체온을 떨어뜨립니다. 그때, 어, 피부 근처 모세혈관이 싹 확장을 하기 때문에 홍조와 고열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피부 근처에 혈액이 많이 흐르니까 피부가 빨갛게 변하는 홍조가 생기고, 그 다음에 열이 막 온몸에서 열이 발생하는 고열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네, 이게 이제 온도 조절 설정점입니다.
이 개념 가끔 이제 모의고사 문항에서 한 번씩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아, 내 몸에서 온도 설정점이 존재하는데 온도 설정점이 올라가면 내 몸이 춥다고 느낀다. 그러니까 어, 우리 몸에서는 아, 체온이 낮을 때의 어, 체온 조절 기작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어, 다시 이제 설정점이 다시 떨어져 떨어지면은 내 몸에서 뭐예요? 어, 그동안 만들었던 열이 뭐야? 열 때문에 체온이 높 체온이 높아졌다고 느끼는 거예요. 갑자기 또. 그러니까 아, 이때는 체온이 높을 때 나타나는 체온 조절 기작이 나타나는구나 라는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체온 조절의 어, 기본 원리입니다. 과거에는 이제 체온 조절에 대한 어, 내용이 모의고사나 어, 수능에 잘 나오지 않았는데요. 어, 최근 들어, 최근 몇 년 새에 이렇게 많은 문항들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해당 내용들 여러분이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체온 조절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